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2007학년도 6월, 9월 수능 문제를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2007학년도 9월 문제부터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문제는 이제 G2 12번 문항입니다. 똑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 일단 먼저 한번 발문부터 읽어보죠. 표는 A, B, C, D의 물리적 성질을 나타내는 것이다. 늘 그래왔듯 우리는 이제 발문에서 제한 조건하고 개념 조건을 한번 잡아볼 거예요. 이 발문에서 개념 조건 같은 경우는 물리적 성질 정도가 아마 개념 조건일 텐데 이거 같은 경우는 떠오르는 그런 개념이 너무 많기 때문에 딱히 우리가 뭔가 한정지어서 연상을 해야 될 거는 딱히 보이진 않죠. 그러니까 일단 패스하는 거예요. 그 다음 제한 조건 살펴봤더니 제가 보기에는 이 A, B, C, D가 아마 제한 조건일 것 같아요. 왜냐? 대상이 여러 개니까, 그쵸? 비교를 할 수밖에 없을 거고 그랬을 때 우리는 항상 공통점, 차이점을 찾기로 했죠. 네. 일단 발문에서는 이제 더 이상 볼 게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그죠? 자료로 넘어가야겠죠. 자료를 보니까 표 자료예요. 우리가 표에서 봐야 될 거는 뭐 특정값, 그 다음에 뭐 극대 극소, 그 다음에 뭐 변화 추이를 봐야 되는데 변화 추이는 딱히 보이지는 않고 특정 값은 뭔가 보이는 게 있죠. 그렇죠? 제가 보기엔 이 백색이라는 게 좀 특정 값으로 보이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겉보기 등급하고 절대 등급이 같다라는 그 사실 하나가 특정 값으로 보일 것 같아요. 그리고 뭐 극대 극소 정도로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절대 등급이 가장 이제 뭐 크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절대 등급이 가장 작은, 즉 광도 가장 낮고 가장 큰 그 두 별을 A, B와 A를 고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겉보기 등급 같은 경우는 그쵸. 극대값이 여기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극소값은 아마 여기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 잡아놓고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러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볼 게 없으니까요. 일단 1번 뭐 별 A, B, C, D를 서로 비교 설명으로 옳은 것은 고르라고 했고 그 중에 이제 1번 선지를 보게 되면 A의 표면 온도가 가장 높다라고 돼 있죠. 여기서 항상 우리는 선지 또한 발문처럼 제한 조건, 개념 조건을 잡아 나갈 텐데 여기서 제가 보기에 이제 개념 조건은 얘일 것 같고 제한 조건은 얘일 것 같아요. 각각 왜 개념 조건이고 제한 조건이 있느냐? 표면 온도는 당연히 우리가 이 별 물리적 성질 발문 표현과 엮어서 생각해 봤을 때, 그쵸. 당연히 그 떠오르는 개념이 있을 텐데 어쨌든 우리는 이 표면도와 관련된 표현을 이제 발문 또는 자료에서 찾을 텐데 발문은 뭐 물리적 성질이라고 뭉뚱그려 해놨으니까 딱히 찾을 게 없을 것 같고, 그쵸. 여기서 보게 되면은 자료에 있는 색과 연결 지어야겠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개념이 떠오르느냐? 그쵸. 청색인 별일수록 표면 온도가 높고, 그쵸. 붉은색을 띨수록 표면 온도가 낮다라는 그 사실을 떠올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장이 제한 조건인 이유는 이제 어떤 이거는 이제 전제가 되어 있는 거죠. 어떤 게 전제가 되어 있느냐? 별 여러 개에 대해서 비교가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있는 것이죠. 그럼 한번 시키는 대로 따라가 봅시다. 색에서 청색이 가장 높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A가, 그쵸, 가장 온도가 높은 별일 거예요. 그래서 바로 정답은 1번이 나옵니다. 근데 밑에 있는 선지도 우리가 어쨌든 처리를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연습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2번부터 5번부터 한번 2번까지 한번 처리해 봅시다. 일단 2번 B의 밀도가 가장 작다. 여기 똑같이 제한 조건, 개념 조건 잡아나가 보면 밀도가 개념 조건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한 조건은 가장이 되겠죠. 뭐 제한 조건은 이제 더 이상 설명 안 할게요. 비교하라는 거니까 똑같은 거니까. 대신에 밀도 부분을 한번 보게 되면 어쨌든 얘도 물리적 성질에 해당하죠. 그렇죠? 그럼 얘와 관련된 특징을 자료에서 찾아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밀도라는 건 결국에 우리가 연상할 수 있는 개념이 상당히 많죠. 뭐 부피분의 질량, 그렇죠? 이게 떠오를 수도 있을 것 같고, 또는 뭐 우리가 배웠던, 그렇죠, 별의 종류. 그래서 뭐 거성이나 초거성 계열 같은 경우는 밀도가 작고, 그렇죠, 상대적으로 주계열성은 밀도가 크다라는 개념을 우리가 배워본 적이 있었죠. 그렇죠? 그랬을 때 이 두 방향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을지 판단해 봐야 되는데, 이 위에 거, 즉 부피와 질량, 부피분의 질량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결국에 부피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반지름이 필요해요. 그럼 이 반지름 또는 또 질량도 필요할 거예요. 근데 이 표에서 주어진 물리량들을 보게 되면 질량과 관련된 표현을 우리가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일단 별의 종류와 관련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우리가 A, B, C, D가 각각 어떤 별에 해당하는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 중에서 우리가 일단 먼저 C 바라보게 되면 이가 우리가 항상 별 문제를 풀 때, 별 물리량 푼 문제를 풀 때 문제 기준값, 즉 별 중에 가장 기준이 되는 별, 태양값, 태양. 얘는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더라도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자세히 봤더니, 그쵸, 황색 별이자 4.0이에요. 물론 이제 뭐 노란색, 태양이 노란색 별이고 절대 등급이 4.8이긴 하지만 거의 비슷한 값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태양과 유사한 주계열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쵸? 그러니까 일단 C는 주계열이라는 거 어느 정도 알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뭐 밀도가 그렇게 뭐 거성이나 초거성이 있으면 밀도가 뭐 C보다는 작을 테니까 거성이나 초거성이 있으면 C는 가장 작은 그죠? 별이 아닐 거예요. 그 다음에 B 봅시다. B는 우리가 백색이라는 걸 우리가 잡아놨죠. 그렇죠. 특정 값을 잡아놨어요. 그리고 절대 등급 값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죠? 매우 커요. 즉 광도가 엄청나게 작죠. 뭐 태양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어때요? 절대 등급도 크고 온도도 높은 백색 계열이니까 얘는 뭐겠어요? 그렇죠. 백색 왜성이 될 겁니다. 뭐 엄밀한 계산을 할 수는 없겠지만 어찌됐건 뭐 HR도를 한번 떠올려 보면 얘는 백색 왜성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 D를 봅시다. D는 적색에다가 절대 등급이 좀 많이 작죠. 태양을 기준으로, 즉 C를 기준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얘는 그쵸, 광도는 큰데 색깔은 그쵸, 표면 온도가 낮은 쪽에 가 있으니까 얘는 뭔가 적색 거성 계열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HR도성에서 한번 보게 되면 얘는 뭐 초거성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찌 됐건 거성 또는 초거성이잖아요. 그럼 일단 C는 밀도가 가장 작은 게 아니라는 게 나오겠죠. 그 다음 백색 왜성도 밀도가 크니까 얘도 아니라는 게 나올 것 같아요. 그죠? 그럼 결국에 A랑 D를 견주어 보면 되는 거겠죠. 그리고 A를 보니까 절대 등급이 그죠, D보다 작아요. 즉 광도도 더 크고 온도 높은 별이에요. 얘는 뭐겠어요? 그죠, 초거성 계열에 속하겠죠. 따라서 A가 밀도가 가장 크다라는 결론이 나올 수, 아, 밀도가 가장 작다라는 결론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찌됐건 얘가 뭐 D가 초거성일 수도 있지 않느냐 라고 물어볼 수 있지만 어찌됐건 물어본 건 B의 밀도가 가장 작냐고 물어봤지만 백색 왜성이기 때문에 가장 작은 건 아니라는 걸 우리가 확정 지을 수가 있을 것이죠. 그래서 따라서 2번은 틀린 선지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3번 B의 반지름이 가장 크다. 여기서는 일단 반지름이 개념 조건으로 잡힐 거고 그 다음에 가장이 제한 조건으로 잡힐 것 같아요. 그러면 반지름, 그쵸, 물리적 성질이죠. 똑같이 반지름을 우리가 여기서 직접적으로 알 수 있는 요인은 없어요. 아, 아니 광도랑 표면 온도 알면은 이거 반지름 알 수 있느냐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청색, 백색, 황색, 적색이 정확하게 몇 켈빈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몇 배수인지도 알 수가 없고요. 그걸 외우는 건 교과 과정에서 부합하는 내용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얘도 뭐야? 결국에 별의 종류를 떠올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B를 봤더니 얘는 그쵸, 백색 왜성이라는 걸 우리가 이미 2번 선지에서 알아냈어요. 그러니까 얘는 반지름이 가장 작은 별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겠죠. 이거 틀린 거예요. 그 다음에 4번 C의 진화 속도가 가장 빠르다라고 돼 있죠. 여기서는 진화 속도가 아마 개념 조건으로 잡힐 거고 가장이 제한 조건으로 잡힐 것 같아요. 진화 속도 또한 우리가 물리적 성질이라고 볼 수 있고 얘도 이제 떠올릴 수 있는 개념은 뭐 주계열에서의 또는 초기 질량 그죠? 질량이 클수록 진화 속도가 빠르다는 걸 우리가 배운 적이 있었죠. 그죠? 이 개념 외에는 우리가 떠올릴 게 딱히 없잖아요. 그죠? 교과서의 내용을 생각해 봤을 때. 그럼 결국에 우리는 얘가 질량이라는 그런 물리량을 한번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얘네들이 다 주계열이 아니죠. 그죠? 주계열이 아니기 때문에 이 질량 값을 정확하게 알아낼 수는 없을 거예요. 대신에 어떤 그런 확실한 관계성은 있겠죠. 보면은 그걸 찾아보면은 그걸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결국에 이게 질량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니까 알려진 바로는 별의 종류밖에 없겠죠. 그렇죠. 우리가 알아낸 건 별의 종류밖에 없을 테니까. 그럼 이제 별의 종류를 통해서 뭔가 이 질량을 예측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고, C는 아까 전에 말했듯이 기준별인 태양하고 거의 비슷한 물리량이라고 했고, 얘가 진화 속도가 가장 빠르려면 나머지 별들이 주계열 단계에서 이 C보다 질량이 더 작아야겠죠. 그쵸? 근데 어때요? B랑 D는 모르겠어요. 근데 A가 있죠. 그죠? A는 초거성이에요. 얘는 초기 단계에서 질량이 태양보다 훨씬 크죠. 그러니까 A가 진화 속도가 가장 빠르다는 걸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5번 D의 거리가 가장 멀다라고 돼 있죠. 사실 이 선지 같은 경우는 이 거리 지수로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지구과학 원에 부합하는 내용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뭐 생각 그냥 정성적으로 한번 판단을 해보죠. 이 거리라는 표현을 우리가 처음 봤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어쨌든 물리적 성질이기 때문에 얘 또한 주어진 물리량을 통해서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보세요. 거리와 관련된 물리량을 찾아야 되는데 절대 등급은 거리에 따라서 변하나요? 안 변하죠. 그렇죠. 얘는 그냥 기준적인 수치니까. 겉보기 등급은 어때요? 그렇죠. 겉으로 보는 거니까. 그죠. 거리에 영향을 받겠죠. 즉 얘는 겉보기 등급을 활용해야 된다는 걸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 겉보기 등급이 항상 크다고 해서 이 거리가 먼 별이냐? 그건 또 아니죠. 우리가 아무리 온도가 높은, 그죠? 면적이 넓고 온도가 높은 난로라고 해도 저 멀리다 두면은 따뜻하지 않듯이, 그죠? 등급 또한, 겉보기 등급 또한 거리와 광도 두 요소에 모두 영향을 받는다고 할 수가 있겠죠. 즉 절대 등급 또한 우리가 고려해야 될 요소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겉보기 등급이 절대 등급보다 클수록, 그죠? 광도가 상대적으로 작게 보이는 거니까 멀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A는 어때요? 한 11 정도 제가 차이 나요. B는요? 마이너스 2. C는 그대로죠. 0이죠. 그 다음에 D는 4예요. 그죠?
여기서 봤을 때 A가 가장 큰 차이가 나죠. 그죠? 따라서 그 겉보기 등급하고 절대 등급의 차이가 큰 A가 거리가 가장 멀더라고 우리가 정성적으로 한번 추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5번은 그런 식으로 봤을 때 틀렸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바로 다음 문제인 2007학년도 9월 G2 17번 문제로 넘어가 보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2023학년도 9월 모의고사에 연계가 되었던 문항이에요. 아마 이 문항 자체를 보신 분들이 거의 없겠지만 평가원은 이런 식으로 학생들이 잘 보지 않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차용해서 마치 새로운 문항인 것처럼 각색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005학년도부터 2020학년도 그 개정 전 기출을 모두 풀어봐야 되는 타당한 근거가 될 거예요. 어찌됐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읽어보면 뭐 절대 등급이 5등급인 별 10,000개로 이루어진 어떤 성단이 있다. 이 성단까지 거리가 100파섹일 때 이 성단의 겉보기 등급은 얼마인가 라고 주어져 있죠. 이것도 정확하게 말하자면 뭐 거리 지수로 계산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G1에 현재 2015 개정 G1 교육과정에 완벽하게 부합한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어찌됐건 풀 수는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가져와 봤고요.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차근차근. 일단 봅시다. 그러니까 절대 등급이 5등급인 별이 10,000개로 이루어져 있대요. 일단 이 조건부터 우리가 파악을 해봐야겠죠. 그러니까 광도가 어떤 별이 있는데 절대 등급이 5등급인 별이 있는데 이게 10,000개가 있대요. 그럼 광도는 어떻게 될까요? 그쵸. 한 개 있을 때보다 10,000개 있을 때가 10,000배 밝겠죠. 당연한 이치잖아요. 난로 한 개 놓는 것보다 난로 10,000개 놓는 게 10,000배 더 에너지를 많이 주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 별 하나 있을 때보다 별이 10,000개 있을 때 광도가 10,000배가 된다는 건 이 만이란 수치가 100의 제곱이잖아요. 그쵸? 그럼 몇 등급이에요? 10등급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럼 광도가 10,000배가 되면 10등급 작아지는 거겠죠. 즉 원래는 5등급이었지만 10,000개가 모이면 마이너스 5등급이 되는 거겠죠. 왜? 5 마이너스 10이니까. 그죠? 이해됐어요? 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죠. 근데 이 성단이 거리가 100파섹이래요. 이 절대 등급이라는 수치는 사실은 거리를 10파섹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나타나는 그런 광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뭐 교육과정 외니까 그렇다고만 알고 있으시면 되고, 어찌됐건 10파섹일 때 5등급, 마이너스 5등급이에요. 근데 그러면 100파섹이 되면 몇 등급이 되냐는 거죠. 거리가 몇 배가 됐어요? 10배가 됐어요. 그쵸? 그러면 밝기는 어때요? 100분의 1이 되겠죠. 이 100분의 1은 또 뭐예요? 5등급 차이예요. 그러니까 5등급만큼 증가하겠죠. 그러니까 뭐예요? 마이너스 5등급에다 5등급을 더하면 이제 0등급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10파섹이 이제 절대 등급의 그런 기준 거리값이라는 건 몰라도 되지만 10파섹과 100파섹이 주어져 있을 때 거리가 10배 늘어나서 그게 이제 밝기가, 그러니까 이제 광도가 100분의 1, 즉 5등급 차이가 나고 그 5등급이 다시 상쇄를 시켜서 결국 0등급이 된다. 이 과정 자체에 조금 중심을 둬서 해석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찌됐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 근데 이제 2023학년도 9월 모의고사에 등장했을 때는 뭔가 새롭기 때문에, 표현 자체가 새롭기 때문에 아마 조금 학생들이 으레 겁을 먹었을 것이다. 하지만 이런 문제를 미리 풀어놓는다면 그런 거에도 대비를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어쨌든 사족이 길었고 바로 넘어가서 2007학년도 수능 G2 15번 문항을 풀어보죠. 이 문항 같은 경우는 그렇게 어려운 문항은 아니기에 제가 그냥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찌됐건 똑같이 한번 풀어보면 발문에서 제한조건, 개념 조건을 잡아볼게요. 아마 주계열성의 질량 광도 관계, 이게 아마 개념 조건일 것 같고, 그 다음에 주계열성의 절대 등급과 색지수, 이것 또한 개념 조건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ABC가 제한 조건일 거고요. 그랬을 때 주계열성의 질량 광도, 우리 떠오르는 개념 하나가 있죠. 그쵸? 질량이 클수록 주계열성 같은 경우는 광도 또한 크다. 그 다음에 이것도 또한 이 관계를 또 엮어보면 질량이 클수록, 그쵸, 절대 등급은 광도가 커지니까 작아진다. 그 다음에 색지수는 표면 온도니까 질량이 클수록 표면 온도는 높은데 색지수랑 표면 온도는 반비례 관계니까 색지수는 작아지겠죠. 일단 그런 관계를 생각해놓고 그 다음에 제한 조건 보면은 결국에 대상이 세 개니까 비교를 해나가겠죠. 공통점 차이점 있으면 한번 보는 거고, 그랬을 때 일단 좌측 자료는 그래프 자료인데 뭐 얘는 주계열성의 질량 광도 관계는 우리가 뭐 개념적으로 배웠었던 거고 그 개념대로 그래프가 그려져 있으니까 여기서는 딱히 우리가 볼 건 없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우측 자료는 어쨌든 우리가 대상을 비교하기로 했었는데 표 자료잖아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 극대극소, 그다음에 특정값, 그다음에 이제 뭐 변화 추이를 봐야 될 텐데 변화 추이는 딱히 보이지 않고 대신에 특정 값은 어느 정도 보이죠. 그래서 색지수에서 0이라는 값, 개념적 특정 값이죠. 그죠? 백색. 이런 걸 미리 잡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절대 등급이 가장 이제 작고 가장 큰 극대 극소도 한번 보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색지수 같은 경우도 극대 극소가 이렇게 보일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잡고 더 이상 볼 거 없으니까 선지로 넘어가서 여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일단 기역 A는 질량이 가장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질량이라는 게 개념 조건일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장이라는 게 제한 조건일 것 같아요. 이건 이제 그만 설명할게요. 비교 전제되어 있는 표현이니까 아까 전에도 얘기했으니까. 그 다음에 질량은 질량이라는 표현이 직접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 발문이나 자료에 드러나 있는지 봐야 되는데 그쵸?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죠. 그쵸? 그러니까 질량 광도 관계니까 이 ABC의 광도 관계를 한번 광도를 비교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이미 극대극소를 잡았어요. 그리고 이 광도라는 표현과 관련 있는 표현이 절대 등급이라는 것도 우리가 아마 아까 전에 해석하는 과정에서 나왔고요. 즉, 이 문제는 이 선지는 절대 등급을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절대 등급이 가장 작은 놈이 그쵸, 광도가 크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니까 A가 광도가 가장 클 거예요. 그 말은 곧 질량이 크다라는 말과 같은 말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질량이 가장 크다가 맞는 선지가 될 텐데 사실은 자료가 주어져 있으면 그 자료에 정확하게 대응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간단해요. 절대 등급의 관계를 보면 얘가 가장 작죠. 그러니까 광도는 가장 크니까 이쪽에다 대응해보면 당연히 우상향하는 그래프니까 질량도 가장 크다라는 걸 우리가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방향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수능 문제를 풀 때는 방금 전처럼 자료가 있다면 자료 먼저 대응해서 완벽하게 논리를 풀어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항상 우리가 배웠던 개념만 자료 해석으로 나오진 않거든요. 어찌됐건 기역은 그래서 맞는 선지라는 것이고, 그다음에 니은 선지 B는 백색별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아마 개념 조건만 있는 것 같아요. 백색별. 그랬을 때 이 백색이라는 것과 관련 있는 표현을 봐야 될 텐데 그거는 바로 위에 주어진 물리량 중에서 그쵸, 색지수겠죠. 직접적으로 백색이 색이라고 주어져 있지는 않지만 색지수 관련 있는 표현이라는 건 우리가 개념을 통해서 알 수가 있을 거고, 그쵸? 그랬을 때 우리가 특정 값을 잡아놨었죠. 그러니까 백색이라는 걸 잡아놨죠. 색지수가 0이라는 걸. 그래서 따라서 B는 백색별이다. 맞는 선지죠.
됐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디귿. C는 수명이 가장 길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이 수명과 수명의 이제 개념 조건, 수명이 개념 조건에 해당하겠죠. 그럼 이 수명과 관련된 표현을 찾아야 되는데 어찌됐건 주계열성이라는 표현이 있고 그 표현과 엮어봤을 때 우리는 이 수명과 관련된 개념이 저게 떠오를 거예요. 어떤 거? 뭐 질량이 작을수록 이제 수명이 길다 라는 게 떠오르겠죠. 근데 여기서 질량이 작으면 광도는 당연히 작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고, 따라서 표면 온도도 낮을 거고, 그럼 색지수는 커질 것이라는 걸 우리가 이미 어느 정도 관계성을 통해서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미 끝났네요. 색지수가 가장 큰 거 찾으면 되겠네요. 근데 우리 이미 그죠? 극대값 잡아놨어요. 그게 뭐죠? C죠. 됐어요. C는 수명이 가장 길다가 맞는 선지가 되는 거겠죠. 간단하죠. 물론 이 문제를 굳이 이런 식으로 연결, 연결, 연결 논리적으로 엄청난 논리를 펼쳐서 풀지 않아도 되는 문제지만 연습할 때는 이렇게 연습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어찌됐건 2007학년도 수능 G2 15번 문제를 이렇게 해결했고, 오늘의 마지막 문제 2007학년도 수능 G2 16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성답 문제이긴 해서 사실 이 밑에 있는 리을 선지를 는 이제 교육과정에 맞지 않아요. 현행 2015 교육과정에. 그래서 이 리을 선지는 제가 풀어드리진 않을 거고요. 나머지 세 선지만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이 세 선지 같은 경우는 뭐 자료를 심도 있게 해석하지 않아도 그냥 주어진 대상을 그냥 단순하게 보면 풀리는 그런 선지이기 때문이죠. 어찌됐건 풀어보도록 하죠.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발문, 뭐 자료 이걸 해석을 먼저 하기보단 그냥 선지를 통해서 역으로 대응을 먼저 하게, 대응을 해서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기역. A가 가장 먼저 주계열을 떠난다라고 돼 있어요. 보게 되면 A가 주계열에 위치하고 가장 질량이 큰 별이죠. 그렇죠. 분광형도 가장 이제 표면 온도도 가장 높고 절대 등급도 가장 작은, 즉 광도가 큰 주계열이니까 뭐 A, B, C에 비해 질량이 크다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을 것 같고, 따라서 A가 가장 먼저 주계열을 떠난다가 맞는 선지가 되겠죠. 그 다음 니은 B는 진화하여 백색 왜성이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백색 왜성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떠올려야 되는 건 결국에 질량, 초기 질량값을 떠올려야 될 텐데, 그래서 질량이라는 게 정확하게 주어져 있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럼 이걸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잠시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제가 항상 그랬잖아요. 별 문제라면 우리는 기준값인 태양의 물리량을 항상 체크하고 들어가야 된다. 봤더니 어때요?
그렇죠. 태양의 물리량과 거의 일치하는 주계열이죠, B는. 따라서 얘는 태양 같은 경우는 진화해서 백색왜성이 되잖아요. 따라서 B 또한 진화하면 백색왜성이 된다라고 결론을 지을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될 겁니다. 근데 뭐 디귿까지 처리하죠. 그 다음에 디귿, C는 밀도가 낮은 적색거성이다라고 하는데 얘 같은 경우도 사실 성단의 특징을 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좀 완벽하게 이제 교육과정에 부합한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냥 해설을 하자면 얘 같은 경우는 영년주계열에 해당해요. 그냥 간략하게 그 성단 교과 외적인 내용을 알려드리자면 성단 같은 경우는 별이 한 번에 탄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별들의 나이가 거의 같아요. 그럼 여기서 A와 B와 C 나이가 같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A와 B는 주계열에 도달했지만 C는 아직 주계열에 도달하지 않았죠. 그렇죠. 도달하지 않았거나 아니면 도달한 후일 거예요. 도달하고 나서 주계열을 떠난 단계일 거예요. 그럼 C는 도대체 주계열을 도착하기 전일까요? 아니면 주계열을 떠난 후일까요? 얘네들의 나이가 같다라는 점에 주목을 해보세요. 그리고 A와 B 중에서 질량이 A가 크다라는 것도 우리가 판단을 했어요. 이 말은 그러면 질량이 클수록 더 많이 빨리 떠난다는 건데 C는 A와 B에 비해서 질량이 작죠. 근데 먼저 떠날 수 있어요? 안 되죠. 그러니까 떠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즉 주계열의 도착 전이기 때문에 영년 주계열 전, 즉 전 주계열 단계. 제가 아까 전에 잘못 말한 것 같은데 영년 주계열이 아니라 얘는 원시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전 주계열 단계이자 원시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얘는 적색거성, 즉 주계열 이후 단계는 아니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단은 나이가 같다라는 전제 조건을 만약에 달아준다면 아마 이 문제도 해결을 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아마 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건 지구과학 2 내용에 더 가깝기 때문에 어찌됐건 이렇게 해서 디귿은 틀렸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고 결국 정답은 1번이라는 걸 확정 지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2007학년도 6월 9월 수능 네 문제를 풀이를 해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2008학년도 6월 9월 수능 문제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